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흥미로운 자료 속으로 좀 깊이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청취자분께서 공유해 주신 박정란 목사님의 유튜브 설교 영상인데요. 제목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세대, 약간 좀 도발적이죠. 누가복음 7장 24절에서 35절 말씀을 통해서요. 예수님 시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메시지를 외면했는지, 그리고 어쩌면 오늘 우리 하나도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그걸 좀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단순히 설교 내용을 요약한다기보다는 그 안에 담긴 핵심적인 통찰들 있잖아요. 우리를 아 하게 만드는 그런 지점들을 짚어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네. 이 이야기의 무대는 누가복음 7장입니다. 본문 자체는 24절부터지만 그 앞 상황을 아는 게 중요해요. 설교에서도 짚어주셨듯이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거든요. 근데 그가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묻게 하는 거예요. 오시기로 한 메시아가 정말 당신 맞습니까? 아니면 다른 분을 기다릴까요? 뭐 이런 거죠.
아, 세례 요한조차도 약간의 혼란이 있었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 점이 당시의 어떤 긴장감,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거죠. 세례 요한마저도 확신이 필요했을지도 몰라요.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줄 강력한 정치적 군사적 메시아를 엄청나게 바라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런 기대가 컸죠.
근데 예수님의 행보는 아시다시피 병자 고치고 가르침 전하고 여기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어쩌면 요한의 기대와는 좀 달랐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당신이 행하시는 기적들 이런 걸 보여주시면서 보고 들은 거 그대로 요한에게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네.
그 제자들이 떠나고 난 뒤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남아있던 무리들 있잖아요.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과연 어떤 사람이었는지 되물으시는 장면. 여기서부터가 오늘 우리가 좀 깊이 들여다볼 부분입니다. 설교에서는 당시를 영적 암흑기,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사이 400년 침묵기 끝자락 이렇게 묘사하면서 세례 요한의 등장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설명해요.
아, 그 침묵기 이후에 나타난 거니까요.
그렇죠. 그의 외침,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게 정말 메마른 땅의 단비 같았을 거예요. 사람들이 희망을 품고 막 광야로 나아갔던 거죠.
그렇군요. 그렇게 엄청난 기대와 관심 속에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시는 거군요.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24절. 설교에서는 이 질문이 단순히 요한의 성품 뭐 이런 걸 묘사하는 걸 넘어서는 거라고 봤어요. 그를 보러 나갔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동기, 어쩌면 약간 피상적인 호기심, 그런 걸 꼬집는 해석이더라고요.
요한은 갈대처럼 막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너희는 혹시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그를 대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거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이어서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이 질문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뭔가 좀 특별하고 어쩌면 화려한 인물, 그런 걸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네, 뭔가 좀 남다른 걸 기대했겠죠.
하지만 요한의 모습은 정말 정반대였잖아요. 낙타털옷 허리에 가죽띠 두르고 메뚜기와 석청 먹는 그야말로 광야의 사람이었죠. 설교에서는 특히 이 가죽띠가 선지자의 상징이라는 점을 언급하면서 그의 외형이 세상적인 기준과는 완전히 달랐다, 이걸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부드러운 옷은 왕궁에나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요한의 삶과 세상의 가치를 아주 극명하게 대비시키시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질문들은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를 역설적으로 드러내는 거고, 동시에 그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시각, 그걸 지적하고 있는 셈이네요.
선지자냐? 옳다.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 26절, 심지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28절 꼭까지 하시면서요. 여기서 설교가 포착하는 첫 번째 핵심 통찰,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거부하는 이유 중 하나, 바로 이 피상적인 판단, 외적인 모습에 대한 편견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설교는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이제 당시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메시지와 메신저를 거부했는지, 그 심리적인 장벽들, 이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파헤칩니다. 첫 번째 이유, 방금 말씀하신 하나님이 보낸 사람에 대한 오해와 편견.
누가복음 7장 30절을 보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았다고 딱 기록되어 있어요.
네.
설교에서는요, 이걸 그들이 요한을 인정 안 한 거라고 보더라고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요.
아, 그냥 자기들 기준에 안 맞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세례도 안 받았다는 거죠. 그의 그 금욕적이고 거친 삶의 방식, 이런 걸 보고는 심지어 귀신 들렸다, 33절 이렇게 비난하기까지 했죠.
와. 그런데 진짜 아이러니한 건 예수님에 대해서는 또 정반대의 이유로 비난했다는 거 아니에요? 설교에서 지적하듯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시고 같이 먹고 마시는 모습을 보고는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34절 이렇게 비난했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설교가 짚어내는 통찰이 정말 날카로워요. 뭐냐면 사람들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메신저의 이상적인 모습이라는 틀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지 않으면 그게 어떤 모습이든 그냥 배척했다는 겁니다.
아,
요한은 너무 극단적이고 비사교적이라서 싫고 예수는 또 너무 세속적이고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싫다는 식이죠.
정말 어떻게 해도 트집을 잡는 거네요?
그쵸. 이건 마치 어떻게 해도 당신들 마음에 들 수는 없다는 그런 상황인 거죠. 메신저 입장에서는 이래도 저래도 비난받는 그런 시나리오였던 거예요. 근본적으로는 뭐랄까 받아들일 준비 자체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와, 이건 진짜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네요.
우리 안에도 혹시 그런 모순적인 잣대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메시지를 들을 때 그 전달자가 내 기대나 기준에 안 맞으면 내용 듣기 전에 일단 거부감부터 느끼는 뭐 그런 경향 말입니다. 청취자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이런 선입견 때문에 정말 소중한 가르침이나 기회를 놓치고 있지는 않을까요?
설교가 파고드는 두 번째 거부 이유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바로 메신저를 넘어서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 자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거부하는 태도예요. 회개하라 라는 그 복음의 핵심적인 요구, 이걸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거죠.
왜 메시지 자체를 거부했을까요? 전달 방식이나 전달자가 문제였다면 또 모르겠는데 내용 자체를 거부했다면 그 이유는 좀 더 깊은 곳에 있을 것 같은데요. 설교에서는 어떤 점들을 짚어주나요?
네, 설교는 몇 가지 중요한 심리적 또 영적인 요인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자기 의가 너무 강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딱 대표적이죠. 스스로 율법 잘 지키고 의롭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뭘 회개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서 복음의 필요성 자체를 못 느꼈다는 겁니다.
아, 나는 괜찮은데 하는 마음이군요.
그렇죠. 둘째는 변화에 대한 뿌리 깊은 두려움이에요. 익숙한 어떤 신념 체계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가르침을 받아들인다는 건 사실 큰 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현재를 그냥 고수하고 싶은 마음, 그런 게 작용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도 이해가 가네요.
셋째 이유는 좀 더 심층적입니다. 말씀이라는 빛이 자신의 죄와 어둠을 드러내는 것, 이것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감이에요. 진리의 빛 앞에 서면 감추고 싶었던 나의 부족함, 죄악된 모습, 이런 게 드러나기 마련인데 이걸 마주하기가 두려웠다는 거죠.
아, 자신의 민낯을 보기가 싫었던 거군요.
네. 넷째로는 자신만의 어떤 율법 해석이나 경험, 생각이 너무 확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웠다는 점도 지적합니다. 설교에서는 순종하세요라는 단순한 말씀 앞에서도 아, 근데 내 상황은, 내 생각에는 이게 맞는데 내 경험상 그건 좀 하면서 자기 계산이나 조건을 막 앞세우는 우리 모습, 이걸 예로 들었어요.
아, 네네.
하나님의 지혜보다 내 판단을 더 신뢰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통찰이죠.
메신저에 대한 편견, 메시지 자체에 대한 저항. 근데 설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세 번째 이유를 제시하더라고요. 이게 또 참, 바로 영적 무감각과 무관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대를 향해서 탄식하시면서 비유를 드시잖아요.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31절 32절.
이 비유 정말 강렬해요.
네, 설교는 이 비유가 당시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정확히 꿰뚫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기쁨의 소식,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도 춤추면서 반응하지 않고, 또 슬픔과 회개의 촉구, 즉 세례 요한의 그 준엄한 메시지에도 울면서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어떤 자극에도 반응이 없는 거네요.
그렇죠. 어떤 영적인 자극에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그런 무감각, 무관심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즐거워해야 할 때 즐거워하지 못하고 슬퍼하고 통회해야 할 때 슬퍼하지 못하는, 뭐랄까 영적 마비 상태랄까요?
이게 정말 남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 설교에서도 이 부분을 현대사회랑 연결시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보다는 세상의 요란한 소리에 우리가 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은 잊은 채 그냥 세상 풍조에 휩쓸려 살아가는 모습들, 공동체 안에서도 다른 사람의 기쁨에 진심으로 같이 기뻐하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의 슬픔에 깊이 공감하면서 함께 울어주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건 역시 이 영적 무감각의 한 표현일 수 있다는 지적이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설교자는 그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정체성 혼란을 겪기 쉬운 청년 세대, 이 세대가 이런 영적 둔감함에 더 취약할 수 있다고 우려하기도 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설교는 또 중요한 점을 강조하는데요. 신앙이라는 게 마치 자판기처럼 즉각적인 결과를 딱 내놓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아, 그렇죠. 바로바로 뭔가 나오길 기대하기 쉬운데.
네. 기도를 해도 당장 응답이 없거나 원하는 결과가 눈에 안 보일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만들어가는 시간이고, 조급해하거나 실망하기보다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런 인내와 신뢰의 부재가 또 영적 무관심으로 이어질 수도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 가지 거부의 이유, 메신저에 대한 편견, 메시지에 대한 저항, 그리고 영적 무관심을 살펴봤습니다. 깊이 있는 내용이었네요. 이제 설교의 결론과 우리 삶에 적용할 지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특히 마지막 35절 말씀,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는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이 인상 깊었습니다.
네, 이 구절이 설교 전체의 핵심을 아주 잘 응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설교에서는 여기서 지혜를 1차적으로 예수님 자신 또는 그분이 전하신 진리의 말씀으로 해석해요. 그리고 이 지혜, 이 진리는 결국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자녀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그 정당성과 능력이 증명된다는 의미로 풀이합니다.
아, 말이나 이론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단순히 이론이나 논쟁으로 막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게 아니라 실제 삶의 변화와 열매를 통해 아, 저것이 정말 진리구나 하고 세상이 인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설교가 궁극적으로 강조하는 건 삶으로 증명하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말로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라 실제 살아내는 모습 그 자체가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된다는 것. 설교 중에 인용된 표현들이 기억에 남는데요. 진리를 말하는 입술보다 진리를 살아내는 삶이 더 큰 설득력을 가집니다.
네, 그 말씀 있었죠.
또 교회를 다니는 것보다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큰 복음입니다. 이 말들이 참 울림을 주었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 즉 삶의 구체적인 변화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촉구인 거죠. 그리고 이렇게 변화된 삶 자체가 주변 사람들, 특히 믿지 않는 가족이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설득력 있는 방법이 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설교자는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말로 복음 전하기 어려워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꾸준히 변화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게 오히려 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죠.
정말 그렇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설교가 우리에게 주는 권면들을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설교는 몇 가지 구체적인 권면으로 마무리됩니다. 요약하자면 첫째, 바리새인들처럼 스스로 의롭다 여기면서 말씀을 거부하는 그런 교만에서 벗어나서 어린 아이처럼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것이고요.
네, 겸손함.
둘째, 세례 요한처럼 세상의 시선이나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진리를 붙들어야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처럼 죄인과 약자들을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한다. 이 균형 잡힌 자세를 강조합니다.
아, 담대함과 사랑의 균형이군요.
그렇죠. 셋째, 영적으로 둔감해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라는 권면입니다. 넷째는 신앙의 여정에서 즉각적인 결과나 응답이 보이지 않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라는 격려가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시대를 향해서 막 비난하고 정죄의 손가락질을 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이 먼저 그 지혜의 자녀로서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본을 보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촉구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오늘 저희는 박정란 목사님의 설교, 하나님을 거부하는 세대를 통해서 누가복음 7장의 말씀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예수님 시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했는지, 그 이유가 메신저에 대한 피상적인 판단, 또 메시지 자체의 부담감, 그리고 영적인 무관심에 있었다는 분석이 참 날카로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이 단순히 그냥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발견될 수 있는 경향임을 설교는 계속해서 상기시켰어요.
결국 진정한 지혜와 믿음은 머리로 동의하는 걸 넘어서 삶의 구체적인 변화와 실천, 즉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품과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겼죠.
네, 삶으로 증명하는 믿음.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복음 전파는 어쩌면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정말 진실하게 살아내는 삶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하나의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설교는 결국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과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우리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아주 미묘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사람이나 메시지를 나의 잣대로 너무 쉽게 판단하는 모습 속에서, 또는 내게 불편하게 들리는 진리 앞에서 슬쩍 귀를 닫아버리는 모습 속에서, 혹은 세상의 분주함에 빠져서 영적인 갈망에는 무관심해진 그런 모습 속에서 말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분의 삶 속에서 어떤 울림을 주는지, 그리고 이 메시지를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지 잠시 성찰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이 오늘 저희가 함께한 깊은 이야기의 마지막 여운입니다.